문재인 대통령 당선으로 새 정부의 충청권 공약 이행에 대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충청권 광역단체장들이 모두 더불어민주당 소속인 점을 감안하면 현안 사업 대부분에 청신호가 켜졌다는 분석입니다. 노동현 기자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세종시의 실질적인 행정수도 완성이 가시화될 전망입니다.
패배에도 불구하고 동반자입니다.
국회 분원 설치와 행자부, 미래부 세종시 이전이 속도를 낼 전망이고 2025년 완공 예정이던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도 완공이 3년 이상 빨라질 전망입니다.
세종시를 실질적인 행정중심 도시로 완성하고 행정수도의 꿈을 키워나가겠습니다.
대전시 최대 현안인 도시철도 2호선 트램 건설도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문 대통령이 트램 조기 착공 지원을 공약으로 내놓았던 만큼 7천억 원에 달하는 사업비 가운데 국비 확보에 파란불이 켜졌습니다. TJB 기적의 새싹 캠페인을 통해 국민적인 공감대를 얻은 어린이 재활병원 건립도 현실화될 전망입니다.
각지에서 이렇게 모이기가 쉬운 대전 지역에 먼저 재활어린이병원을 이렇게 지어나가는 것이 순서일 것 같습니다.
충남도의 현안 사업에도 순풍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석탄 화력발전소 신설 중단이 10대 공약에 포함된 것을 비롯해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 건설 등 문 대통령이 안희정 지사와 남다른 교감 속에 현안 해결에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기 대선 후보로서 안희정 지사에게 거는 기대가 또 남다른 만큼 충분히 지금 충남도에게는 다른 지역보다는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더불어민주당 소속인 충청권 광역단체장들이 정권 교체로 여권 단체장이 된 것도 문재인 정부에 거는 지역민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TJB 노동현입니다.